예의라면 제가 꽉 잡고 있습니다. 무엇을 들어드릴까요? 무엇을 들어드릴까요? 드디어 오랜 세월 동안 그토록 궁금하던 걸 알게 됐군. 게살버거의 비법! 게살버거가 맛있는 그 비결은 바로 소금 한 숟갈, 다진 양파 3숟갈, 그리고 정성을 가득히 위에 재료를 잘 저은 후에 가장 중요한 재료를 섞어 넣는다. 그건 바로 갓 잡아서 싱싱하게 간 플랑크톤. 난 스폰지밥이야. 네, 사장님. 여기 이것은 최신형 고기 조정 장치고, 이것은 우리의 자동 화폐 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건 고급 음료수 온도 조절 장치들이죠. 수입한 거예요. 그리고 이건 액체 전달 장치의 견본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히 예술적인 수준의 양념 분산 장치도 드립니다. 그래서 주문하실 거요? 계속 서 있으실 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